스가랴 십일 장입니다. 일 절 삼 절. 일, 삼 절과 사 절로 십칠 절은 심판의 대상이 다릅니다. 사 절로 십칠 절이 이스라엘을 대상으로 한다면 일 절로 삼 절에서는 레바논, 바산, 요단에게 심판이 내려집니다. 예언서에서 보통 심판 메시지가 이스라엘 주변 국가에서 시작하여 이스라엘로 이어지는 경향이 여기서도 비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보편적인 관점에서 하나님은 열국과 이스라엘 모두에게 관심을 가지고 심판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여기서는 특별히 부를 상징하는 레바논, 바산, 요단에 대한 심판을 소개합니다. 아울러 이스라엘의 운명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가늠하게 하죠. 일 절로 삼 절은 목자들, 곧 지도자들에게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일, 이 절에 레바논, 바산, 그리고 이들을 대표하는 백향목과 상수리 나무들은 지도자를 가리키죠. 예레미야 이십이 장 이십 절 이하 보세요. 삼 절에 어린 사자, 젊은 사자 역시 지도자를 가리킵니다. 심판은 아름다운 나무들과 무성한 숲을 쓰러뜨림으로써 시행됩니다. 이는 심판의 대상을 지도자에 국한하지 않고 레바논과 바산의 백성 전체를 아우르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런 취지의 말씀은 삼 절에서도 이어집니다. 목자들과 어린 사자가 곡하는 소리가 나는 것은 영화로운 것, 요단의 자랑이 쓰러졌기 때문입니다. 요단의 자랑은 강유역 숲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는 사자뿐만 아니라 많은 야생 동물들이 살았는데 이런 숲이 사라지면 당연히 사자의 먹이와 거주지 모두를 잃게 됩니다. 나무와 숲의 언급은 한 나라의 기반, 다시 말해 백성의 파멸을 의미하죠. 곧 백성 없이 지도자가 있을 수 없습니다. 나무와 숲이 쓰러지는데 하물며 지고지순한 백향목과 상수리 나무들이 견딜 수 있겠습니까? 백성의 몰락은 지도자의 몰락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백성과 지도자의 관계는 사 절로 십칠 절에서도 계속됩니다. 양과 목자의 관계, 즉 지도자와 백성의 관계가 바로 그러하죠. 양떼가 온전하지 않고 목자들이 있을 수 없는데 잡혀 죽을 양떼를 자신과는 무관하게 이익의 대상으로만 보는 것은 스스로가 어리석은 목자인 것을 입증하는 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들은 다가올 심판의 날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사 절로 십사 절입니다. 십일 장은 크게 두 가지 상징적 행동을 소개한다는 점에서 이목을 끕니다. 하나는 양떼를 돌보는 목자의 역할입니다. 사 절로 육 절은 목자로서 상징적 행동을 하라는 하나님의 지시를 소개합니다.
칠 절로 구 절은 이 지시에 따라 양떼를 돌보려 했으나 다른 목자들, 아마도 스가랴는 전체를 책임지는 목자인 듯 보이는데요. 다른 목자들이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그만두게 하십니다. 그리고 얼마의 시간이 지나 양떼는 더욱 비참한 지경에 이르게 되죠. 십 절로 십사 절은 양떼를 넘겨주고서 얼마 안 되는 돈을 받는 비참한 목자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또 다른 상징적인 행동은 은총과 연합이라고 새긴 막대기를 취하는 행위로 이는 이스라엘의 상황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후 십 절로 십사 절에서 다시 이 막대기와 관련된 상징적 행동이 나올 것입니다. 에스겔은 사 장, 오 장, 이십육 장에서 상징 행동을 통해 강력한 하나님 메시지를 전달했죠. 또 호세아는 자녀 이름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런 사례 역시 일종의 상징 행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목자에 대한 상징 행동을 통해 하나님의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사 절에 잡혀 죽을 양떼에 대한 언급은 오 절에서 그들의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에서 볼 수 있듯이 목자들의 태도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제대로 된 목자가 없는 이스라엘의 운명은 잡혀 죽게 될 양떼와 같다는 것을 강력하게 시사합니다. 잡혀 죽을 운명의 양떼를 기르도록 하나님은 명령하시고 이 명령대로 스가랴 선지자는 이행합니다. 죽을 운명임을 알면서도 먹이를 먹이는 선지자의 심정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선지자의 이런 상징 행동을 통해 이스라엘에게 보다 강력하게 자신의 메시지를 전달하십니다. 칠 절로 구 절은 스가랴가 하나님 말씀대로 이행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목자를 제거하는 일과 은총과 연합의 막대기 둘을 취하는 것은 상징 행동에 포함됩니다. 팔 절에 한 달 동안이라는 기간과 세 목자의 정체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다만 목자로서의 직무를 감당하지 못한 목자는 제거된다는 점은 분명하죠. 구 절에서 스가랴 선지자의 상징 행동이 절정에 이릅니다. 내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먹이지 아니하리라. 죽는 자는 죽는 대로, 망하는 자는 망하는 대로, 나머지는 서로 살을 먹는 대로 두리라 하고 말씀하죠. 선지자는 양떼를 먹이던 것을 중단할 뿐만 아니라 이제는 내버려 둔다고 합니다. 이는 목자들이 제대로 역할을 하지 않은 것 때문에 생길 양떼의 비극적인 운명을 보여줍니다. 목자 자신의 비참한 최후는 물론 언급할 필요도 없습니다. 십 절로 십사 절입니다. 은총과 연합으로 불리는 막대기는 이미 칠 절로 구 절에서 등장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이 막대기를 꺾는 상징 행동을 통해 언약을 불순종에 대한 경고 메시지를 매우 심각하게 전합니다.
은총의 막대기는 이스라엘이 어떻게 하나님께 복을 받았는지 상징합니다. 그러나 은총의 막대기가 잘렸다는 것은 곧 언약이 끊어졌다는 것을 의미하죠. 물론 이 상징 행동이 아브라함의 언약 자체를 폐지하는 것은 아닙니다. 언약 백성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며 반응하기를 촉구하는 통렬한 경고의 메시지죠. 십이, 십삼 절은 선지자가 목자로 일하면서 그 대가를 요구하는 장면입니다. 선지자는 지금 양떼, 곧 불쌍한 백성과 불의한 목자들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떼를 불쌍히 여기지 않는 목자들은 양떼를 선지자에게 넘겨주면서도 품삯을 제대로 주려 하지 않았습니다. 선지자가 품삯으로 받은 은 삼십에 대해서는 해석이 분분합니다. 이 액수를 그리 크지 않은 돈으로 이해한다면 당연히 선지자가 제대로 대우받지 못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십사 절은 선지자가 연합이라는 두 번째 막대기를 꺾었다고 보고합니다. 이는 언약 백성으로서 연합을 이뤄야 하는데 그들이 끝내 이루지 못했음을 지적합니다. 십오, 십칠 절입니다. 목자와 막대기, 은 삼십에 대한 상징에 이어서 또 다른 상징 행동이 소개됩니다. 십오 절은 어리석은 목자의 행위들을 묵과하지 않고 회복시킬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은 또 다른 목자를 세우겠다고 하시는데 이 한 목자는 목자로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만을 합니다. 보라, 내가 한 목자를 이 땅에 일으키리니 그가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흩어진 자를 찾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강건한 자를 먹이지 아니하고 오직 살진 자의 고기를 먹으며 또 그 굽을 찢으리라. 물론 바로 이어지는 십칠 절에서 이런 목자에 대한 심판이 예고되고 하나님의 최종적인 의도가 드러납니다. 십오 절의 어리석은 목자, 십칠 절의 못된 목자에 대한 심판을 통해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이스라엘의 구원을 이루실 것입니다. 여기서 칼은 여호와의 심판하시는 칼을 가리킵니다. 팔은 힘의 근원을 상징하고 눈은 영적, 정신적 판단력을 의미합니다. 마르다 하는 것은 심판 메시지에 빈번하게 등장하는 전형적인 용어 가운데 하나죠. 하나님께서 물을 마르게 하심으로 땅이 황폐해집니다. 또한 열왕기상 십삼 장 사 절에서는 사람에 대한 심판으로 손이 마르게 되는 경우도 소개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목자들의 최후, 은총을 꺾고 연합을 꺾다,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